시원한 계곡 물소리 들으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양평엔 언제나 양평엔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토지는요, 청운면 가현리에 위치한 토지인데요. 이렇게 예쁜 길을 따라서 올라가게 되면 만날 수 있는데요. 올라가다 보면 농막단지들도 있고요. 주택들도 상당히 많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. 자, 본 필지가요, 1470평 정도 되고요. 도로 지분이 268평입니다. 1억 7,380만원, 평당 10만원씩 인하해서 매매가는 6억 9,500만원입니다. 토목비하고 토지가 계산을 하더라도 손해를 보고 파는 그런 토지이기 때문에 관심 가져보시고요. 땅 모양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총 8개 필지로 나누어서 토목이 되어 있고요. 입지를 보게 되면 남향이나 남서향으로 토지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아늑한 위치의 토지로 상당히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 한 200m 정도 내려오면 마을회관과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고요. 아래쪽으로는 계곡물도 흐르고 있습니다. 자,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어서 농막도 가능하고요. 건축도 가능합니다. 저기 앞쪽에 보이는 주택 한 동은 주말주택으로, 근생으로 허가가 나서 주말주택으로 잘 이용을 하고 계시고요. 이 필지에는 농막이나 주말 농장을 추천을 해 드립니다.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토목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안정감이 있는 그런 단지가 되겠고요. 총 8필지 나눠서 매매도 가능한데요. 각자 나눠서 매매를 할 경우에는 평당 45만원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침엽수림이 사방에 두르고 있어요. 이렇게 8필지로 나누어서 토목이 되어 있고요. 평수를 보시면 116평에서부터 한 245평 정도까지 있으니까 다양한 평수 선택하셔서 매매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양쪽으로 침엽수림이 상당히 많아서요. 공기 상당히 좋고요. 향도 좋아서 햇빛도 잘 드는 그런 위치의 토지고, 콘크리트 옹벽으로 토목이 되어 있으니까 상당히 안정감도 있는 그런 위치의 토지입니다. 풍광 보시죠? 상당히 좋습니다.
자, 면소재지는요, 한 4.4km 정도 나가면 편의시설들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어서 서울로 나가시기도 상당히 괜찮습니다. 잠실역 기준에서 67.2km로 한 1시간 정도 약간 더 걸리면 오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. 오늘 소개드린 토지는요, 1738평 평당 10만원, 1억 7,380만원 인하를 해서 매매가 6억 9,500에 손절매 급매로 의뢰된 그런 토지입니다. 자, 동호인 주택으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그 청운면 가현리에서 1억 7,380만원 인하된 급매 토지 소개를 드렸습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. 여기는 양평입니다.